자, 그러면 여기까지 프로덕트가 끝났는데 이 프로덕트는 이제 업로드 이십 개 총 일억어치 저희가 다 업로드 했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거 세팅도 다 했고요. 그 다음에 결제 다 되게 해놨고요. 상대방이 결제하면 열람까지 자동으로 되니까 선생님이 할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맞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프로덕트라는 겁니다. 이제 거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필요한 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제 이 설득 문과 설득 페이지 있죠. 이 설득 페이지, 이 페이지 자체를 저희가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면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아예 다 만들어 드리면 카피도 알아서 생각해 드리고 디자인, 색깔, 뭐 선생님의 그 직장 엔잡 연구소 이런 거 다 저희가 세팅을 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설득 대본집을 만들어 드립니다. 자, 여기에 들어갈 이 무료 세미나 신청하고 자료 받기, 월전 시세 설계도 시험 받기, 선적수 무료 비밀 강의 신청률, 그 다음에 현재까지 이런 모든 게 결국에 설득 대본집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도 돈을 내시고 막 저는 오늘 하루만 어, 대략 매출이 한 천오백 됩니다. 물론 순수익률 백 퍼센트고요. 근데 여기까지 물론 개고생을 많이 했겠죠. 근데 어쨌든 최종적으로 이제 이렇게 하루에도 천오백 수익이 나는데 선생님한테 이걸 다 만들어 드린 게 이제 대행 과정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이 과정에서 노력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선생님이 잘하시면 좋아요. 제가 템플릿 다 올려놨고 선생님이 글자만 바꾸시면 되는데, 그러면 성공률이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정말 하셨을 때 구십 퍼센트가 치면 십 퍼센트 그것조차도 저희가 채워드리면 선생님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완전체가 되는 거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트래픽이 뭐냐면 선생님 처음에 뭐 유튜브든 뭐 인스타든 어쨌든 뭘 보고 오셨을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회수가 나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얼굴 노출 없이도 에이아이 아바타로 유튜브 하는 방법이라고 하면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요? 선생님 만약에 얼굴 노출 없이도 이 에이아이 아바타로 있어가지고 얼굴 안 드러내고도 월 오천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이 템플릿 받으시겠습니까? 안 받으시겠습니까? 무조건 받으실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유튜브 채널 세팅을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채널 이름, 채널 아트, 채널 프사, 채널 주소, 구글 로그인, 로그인 해가지고요. 어, 선생님의 채널 최적화 세팅까지 다 해드립니다. 이 컨셉을 하기 위한 유튜브 채널을 구글 아이디로 들어가서 기획, 계획, 카피, 디자인, 채널 세팅 다 해드립니다. 그럼 선생님은 이제 할 게 뭐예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채널이 처음에 딱 세팅이 되었다고 치면 영상은 없는 상태겠죠. 선생님이 하시는 건 이제 그냥 하루에 십 분 들여가지고 영상을 한 개 초반 몇 개만 깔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하루에 십 분 들여가지고 영상 몇 개 깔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이 영상을 눌렀다고 칩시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이제 쳐가지고요. 사람들이 이 고정 댓글을 눌러요. 고정 댓글을 누르죠. 그러니까 다시 제가 계산해 드릴게요. 천 명이 이 영상을 클릭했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 고정 댓글을 백 명이 이제 클릭을 한다고 칩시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 백 명 중 관심이 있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클릭을 했겠죠. 그 다음에 이백짜리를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이 결제한다고 칩시다. 그럼 이 영상 하나로 얼마예요? 이백만 원짜리가 다섯 개 결제도 얼마입니까? 천만 원이죠. 그러니까 영상 하나로 천만 원이 벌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구글 뭐 무슨 뭐 광고료 뭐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저희는 그냥 이 영상 열 개만 올려놔도 저 같은 경우는 이 사이트에서 이십다섯 명 해가지고 지금 어, 오천만 원 순수익이 났습니다. 선생님도 충분히 그렇게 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대행에선 저희가 추가로 또 교육도 다 해드리기 때문에 선생님이 못할 일은 그냥 마이너스 칠천칠백칠십칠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없다고 하는 겁니다. 선생님은 이제 저를 만나셔가지고 이 프로덕트를 이렇게 세팅만 해두시면 이건 선생님 평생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절대 날아갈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이 만약에 돌아가시게 되면 선생님 자녀분한테 이 상속이 됩니다. 근데 그때 상속세가 영 퍼센트예요. 그냥 선생님 아이디랑 비밀번호 알려주시면 그 자녀분이 또 월에 오천씩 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분 교육비 드릴 필요도 없어요. 자녀분 있으면 저한테 데리고 오십시오. 제가 선생님 자녀를 에이아이 사스 최고 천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어, 국어학원, 영어학원, 수학학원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원자 최 대표한테 데려오셔가지고 에이아이 사스 마스터 시켜주면 선생님 자녀분들의 교육도 미래도 인생도 다 끝납니다. 아무튼 에이아이 아바타 목소리 이런 것도 다 만들어 드리고요. 그 다음에 해외에서 터진 영상 이렇게 갖고 오도록 제가 시스템을 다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까지 유치원생도 할 수 있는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어, 육십팔 세 할머니도 다 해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그에 비하면 완전 뭐 젊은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네.
자, 그래서 이 열 가지 미션을 어, 해야 되는데 스스로 하셔도 되고 직접 하셔도 됩니다. 근데 원래 어, 막 카페에서 나온 성공 사례분들은 오프라인에서 할 때 삼천만 원 내고 제작 대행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줌으로 하기 때문에 대행은 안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왜냐면 뭐 삼천만 원 받는다 해도 지금 제 사이트 한 개 만드는 게 더 낫습니다. 오백에 만약에 하면 해드릴 수 있고요. 이 모든 과정을. 왜냐면 원가가 있습니다. 이거 다 손해보고 해드리는 건데 왜인지는 제가 이따 말씀드릴게요. 원가가 직원 월급 제가 오백만 원씩 다섯 명 주고 있습니다. 월 이천오백이에요. 그리고 대행 과정 들어오시면 에이아이 프로그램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사무실 유지비 이런 거 다 합치면 보통 뭐 월에 오천 듭니다. 근데 그걸 십분의 일만 받고 그냥 선생님 정말 하고 싶다고 하시면 저는 돈 따로 받는 거 없습니다. 저희 이제 다섯 명 좀 챙겨줘야 되니까 그래도 밤도 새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 그냥 챙겨드리는 용도고 저는 중간에서 그냥 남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신 선생님이 어떻게 해야 될지 월 육천만 원 설계도를 제가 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그대로 선생님의 카피라이팅과 그런 건 제가 다 짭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연구소 이름 직장 엔잡 연구소, 그리고 선생님 유튜브 채널 예를 들면 어, 워커스 컴퍼니 뭐 이런 식으로 워커스 퓨처 이런 식으로 제가 최종적으로 가장 좋은 이름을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그냥 선생님 걸로 드립니다. 그러면 뭐 제가 아무튼 감독처럼 다 해드리고요. 저희 다섯 명이 작업을 합니다. 대행은 일단 당일날 바로 만들어집니다. 어쨌든 무조건 따라하면서 후계자 과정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일조 프로 무조건 제가 책임지고 평생 먹고 살 방도를 만들어 드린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 얼굴 필요 없습니다. 에이아이 목소리 다 만들어 드리고요. 일단 선생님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차피 한 번에는 평생 시스템이 해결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하셔야 되는 거는 영상만 일 일 한 개 올리면 이번 달에도 수익화 가능하고요. 어차피 시스템 선생님 어디 안 갑니다. 선생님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작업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생님 평생 소유로 살고 계시면 되고, 그냥 이번 인생은 선생님과 같은 직장인분들 정말 고생하지 않게 선생님도 많은 분들 구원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드신 만큼 따라오시면 제가 책임지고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